안녕하세요. 오십시오.
우리 오늘 모셔드리겠습니다.
예.
개막식에서 초청을 하겠지만 꼭 오셔야
네, 지금부터 행정안전부 진영 장관님과 홍보대사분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반갑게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인터넷 뉴스로 우연히 보다가 실패 박람회를 한다. 광화문에서 했지 않았나요, 작년에?
네, 맞습니다.
그걸 보고 눈에 번쩍 띄었어요. 야, 이게 우리나라에서 필요한 건데 우리 홍보대사님 감사드리고 또 우리 서포터스들 다 이 사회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서 실패는 성공의 하나의 과정이다 말이지. 그런 그 인식이 전 국민에 확산돼서 도전 정신이 보다 더 심어질 수 있도록 젊은 청년들에게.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2019년 8월 13일 행정안전부 장관 진영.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2019년 8월 13일 행정안전부 장관 진영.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피켓 작성이 끝나셨습니다. 장관님과 홍보대사분들은 작성하신 피켓을 가지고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요? 꿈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나 동료들을 보면서 실패해도 괜찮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네, 화이팅!
네. 실패박람회!